우리 가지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었어. 응? 할미 이제 부엌 일은 다 했고 할미 잠깐만 쉴게. 가지 계속 쉬고 있어. 가지 쉼표 뿅. 너무 귀여워. 우리 가지 할미랑 오늘 오래간만이지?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귀엽게 턱을 저기 팔걸이에다가, 응? 개고 자. 아이, 아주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다 예뻐. 다 귀여워. <laughs> 아이, 할미 또 가지 자는데 방해하지 말아야지. 가지씨 잘 주무셔. 뿅. 가지 너무 귀여워. <laughs> 오늘은 할미가 바빠가지고 우리 가지랑 놀지도 못하고, 응? 아, 할미가 대신 좀 놀아주셨어요. 가지 지금 저녁 맘만 먹고 졸려서 이러고 있는데 <laughs> 뭐, 아, 생각하는 것 같아. 가지 뭐 생각해? 귀여워. 아, 할미 방해 안 할게. 가지 자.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가지야 무슨 생각해? 아, 가지 뿅. 응? 깼어? 또 할미 때문에 깼구나. 응, 미안해. 응, 할미 비켜줄게. 부엌에 불 끌까? 네, 가지 잘 자. 불 꺼줄게. 뿅.
우리 가지 지금까지 자고 이제 일어났어요. 덕분에 할미도 소파에서 옆에서 같이 좀 잤네요. 제가 자는지 몰랐어요. 아? <laughs> 우리 가지. 가지 아주 편하게 잘 자대. 응? <laughs> 아이고. 구구구구구구. 아이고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아, 가지 좀 움직여, 이제. 기지개도 켜고 해야지. 할비 뭐 하시니? 우리 가지. 밤에도 잘 자자. 튀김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. 그리고 굿밤 되세요. 우리 가지가 <laughs> 계속 할배 안 나오셔. 쳐다보네. 가지 쉼표 뿅.